자, 대칭차집합이라는 말이 나왔어. 근데 이거를 뭐 굳이 아, 그렇게 많이 알려고 안 해도 사실 상관없어요. 여기서는 이렇게 만약에 A 연산 B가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A 차집합 B하고 B 차집합 A를 합하면 어디냐면 A 차집합 B는 여기고요. B 차집합 A는 여기란 말이야. 합하면 지금 요 부분이에요. 오케이? 그걸 대칭 차집합이에요. 두 차집합. 매 합집합을 대칭 차집합. 어, 대칭 차집합. 합. 변형시키면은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디냐면 합집합에서 교집합, 이거 봐. 합집합에서 교집합 이 부분만 뺀 거랑 똑같잖아요. 이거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차집합을 없애면서 교집합, 여집합 만드는 거 알아요, 몰라요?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칭 차집합, 요런 모양의 대칭 차집합에 어떤 성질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성질이 있냐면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항상. 그리고 결합 법칙도 성립한다는 거예요. 이게 특징이라는 거예요. 대칭 차집합에. 자, 일 번 한번 볼게요. 자, 전체 집합이 있는데 두 부분집합 A, B에 대해서 연산 요거를 이렇게 나타냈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대칭.
대칭.
대칭 차집합이죠. 항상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항상 옳지 않은 거. 그러면 얘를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 이게 전체 집합 되는지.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여기는 A는 앞에 있는 거고 B가 뒤에 있는 거잖아. 그죠? 이게 앞에 있는 거고 이게 뒤에 있는 거잖아. 자, 이렇게 바꿔봐요. 일 번. A 차집합 A 여집합. 합집합 A의 여집합 차집합 A. 맞아요? 안 맞아요? 응? 자, A가 있는데 A가 아닌 거를 빼요. 그럼 뭐예요? 뺄 수 있어요?
그냥 A 아니야?
그냥 A죠. 이해돼요?
예.
A인데 잘 모르면 교집합에 여집합을 해도 돼요. 여집합에 여집합이니까 이거잖아요. 그죠? 교집합에 여집합 여집합이니까 이거잖아요. 그죠?
예.
그럼 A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되고. 얘는 뭐겠어? A가 아닌 거에서 A를 빼요.
A.
네?
I.
A의 여집합 그냥 그렇게 되죠.
맞, 맞죠.
A를 뺄 게 없잖아요. 합하면 뭐가 돼요? A와 A가 아닌 거의 합집합은
저,
전체 집합이죠. 그럼 이거 맞나요? 틀려요?
맞아요.
맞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나요?
예.
자, 니은도 해봐. 이거 해봐요. 전체 집합하고 빼기 공집합. 합집합. 이거 전체 집합 표시예요. 이거는 공집합에서 전체 집합 빼는 거. 자, 전체에서 공집합 빼면 그냥 전체죠.
예.
얘는 공집합에서 전체 뺄, 뺄 것도 없네. 그죠? 공집합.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럼 합하면 뭐예요?
전체.
맞네, 이것도. 이해돼요?
예.
자, 삼 번도 봐요. 이거 바꿔요. A 차집합, 공집합. 합집합, 공집합, 차집합 A. 자, 해봐요. A죠? 공집합이죠?
예.
A죠? 맞네요. 이해됐죠? 사 번 얘 바꿔봐요. A에서 A를 빼고요. 합집합. A에서 또 A를 뺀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예.
그러면 얘도 공집합, 공집합, 합하면 뭐예요?
공집합. 공집합.
또 공집합. 맞네요. 이해됐죠?
예.
오 번은요? A 차집합, 전체집합. 전체집합, 차집합 A. 맞아요? 자, 그럼 먹어봐요. A에서 전체집합 빼면 뭐예요? A에서 전체를 싹 빼!
그럼 영어 공집합.
공집합이지. 전체에서 A를 빼! A의 여집합이지.
아, 예.
합하면 A의 여집합이 돼야 되는데 A를 했으니까 맞아, 틀려?
틀려요.
얘가 틀렸네. 해볼 수 있죠?
예.
해봐요. 꺼져요.